서 기자님 봄입니다.
아, 이거 진행자다 보니까 또 이제 봄에 맞게 장만했습니다.
네.
또 전국에 있는 또 국내에 있는 많은 분들이 또 주목을 하잖아요.
이거 저는 오늘 잠바를 입고 왔는데 굉장히 어색하더라고요. 그냥.
아, 그래요?
날씨가 그냥 한순간에 계절이 이제 뭐 봄은 봄인데 좀 추웠는데 갑자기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낮에 덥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보니까 화사한 이제 봄인 것 같습니다.
아, 강의 나가는 학생들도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옷차림에 각별히 또 신경 쓰고 있습니다.
우리 이 화사한 이 봄 맞게 우리 태권도 쪽에도 굉장히 좋은 일도 많고 했으면 좋겠는데 일선에 있는 도장 어떤 지도자들은 굉장히 어떤 시름은 더 커지고 또 어떤 갈등은 뭐 좀처럼 가라지지 않고 그래서 오늘 또 저희가 또 여기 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 대한태권도협회 도장지원 특별위원회 회의가 이제 방금 열릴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일선 태권도 관장님들께서 궁금해하는 도장 차량 구조 변경, 그리고 학교 체육안에 태권도 정식 종목을 정규 과목을 놓는 문제, 뭐 이런 것을 주로 다룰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갑자기 제가 진행자가 됐네.
아, 괜찮나요? 그래서 일단 회의를 지켜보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 후에 논의해 봅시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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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대한태권도협회 어떻게 생겼는지 일선 지도자들도 모를 거예요. 한번 쭉 이렇게 총무부입니다. 총무부.
오늘 회의 어떤 내용을 주로 다뤘습니까?
17개 시도하고 대한태권도협회하고 시행에 대한 심사 시행에 대한 위임 계약 처리부를 먼저 다뤘고, 심사 제도가 한 4, 50년부터 시행해 오던 게 아직까지 뭐 변함없이 진행이 되어 오다 보니까 심사 제도 평가하는 그런 어떤 기준점들이 맞지 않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을 일정 부분을 조정하는 안으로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 일선체육관에서 차별할 수 있는 도장 인정제도와 같은 그런 의미로 가지고 대한태권도협회에서 차량 스티커 및 체육관 정문에다가 홍보할 수 있는 그러한 그걸 맹글어서 부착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 그런 게 주 회의 내용이었습니다.
네. 네.
장장 3시간 동안 그 도장지원 특별위원회 회의를 했는데, 오늘 3시간 동안 이 특별위원회 회의를 보면서 아, 이게 지금 너무 뒤죽박죽 얼렁뚱땅 회의가 너무 좀 비효율적이에요. 시간만 계속 흘러나가고, 안건도 이것도 좀 안건도 심사 위임 계획에 관한 건, 뭐 심사 진행에 관한 건, 거기에 너무 시간을 뺏기다 보니까 정작 일선 태권도장 관장님께서 궁금해하시는 이 도장 심사 분쟁건이라든가 차량 구조 변경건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좀 많이 좀 가볍게 다뤄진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실은 <clears throat> 거의 이 심사 위임 계약건에 대해서 한 90%, 뭐 95%를 차지했어요.
네.
근데 이걸 과연 오늘 이 회의에 와서 이거를 막 다들 뭐 자구를 수전하고 막 했는데 과연 여기서 해야 될 건가? 지금 17개 시도 전무들이 하나의 위원회로 됐으면 그 중에 소위 한 네다섯 명이 소위원회를 구성해서 이거를 국기원과 사무국의 직원과 해서 이거를 사전 물밑 작업과 기초 그 대표성을 가지고 이걸 조안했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는 빨리 이러한 부분들을 의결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뭐 학교 체육의 어떤 사항들, 도장 스티커 어떤 현안, 그리고 지금 가장 일선 지도자들이 지금 궁금해하는 차량 그 구조 변경에 관한 거 어떻게 됐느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뭘 할 것이냐, 또한 우리가 일선 회원들을 위해서 또 아니면 도장 활성화, 그러니까 도장 지원이라는 특별위원회잖아요.
그렇죠.
특별하게 뭘 할 건지에 대한 논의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죠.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된 것만 했다는 거.
그렇죠.
과연 이게 특별위원회냐.
그렇죠.
그리고 전무이사들로 구성된 위원인데도 불구하고 과연 오늘 얼만큼 전무이사들이 찾아왔느냐.
그렇죠.
상당히 오늘 좀 많이 참석을 안 한 것 같아요.
참석률이 저조했죠.
예, 그래서 이게 과거의 특별위원회가 보통 그래서 전국대회, 대회 때 하루 점심시간을 뭐 이렇게 뭐 앞뒤로 해서 상간으로 해서 이 회의를 겸해서 열었잖아요.
사무국장이 대행으로 온 데도 있고.
근데 오늘 특별히 대한태권도협회 사무국에서 이례적으로 열었기 때문에 저는 실은 많은 기대를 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으로 봐서는 솔직히 그렇게 만족스럽진 않다.
그렇죠.
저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관심이 있었던 일선 도장 차량 구조 변경에 관한 건인데 지난 2월 초에 제주 한라체육관에서 그 시도 전부들이 모여서 뭐 탄원서를 만들고 뭐 대정부 정책을 어떻게 어떻게 하고 쭉 나왔었잖아요.
네.
근데 흐지부지 되는 <laughs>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네, 그 최근에 일선 도장들이 올해 가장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갖고 있는 게 차량 어린이 그 보호 차량 그 개조 문제가 있잖아요.
예.
그에 대해서 그 전무협도 그렇고 대한태권도협회에서 이에 대해서 대응책을 좀 강구하고 계십니다.
너무 갑자기 시행이 되다 보니 거기에 대한 개인적인 사업자를 갖고 있는 우리 회원들이 불이익 받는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들은 뭐 수정이라든지 그다음에 일정 부분을 지원책이라든지 이런 방안을 마련을 해달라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탄원서를 제출코자 뭐 협의가 돼갖고 탄원서를 지금 모으고 있는 입장이고, 지금 현재까지 한 뭐 9개 정도 시도에서 완료가 지어졌고, 나머지 시도협회는 3월 말까지 거기 탄원서가 제출, 대한태권도 제출되면은 대한태권도 취합해서 여야 간사를 통해서 전달돼 갖고 그 부분을 뭐 좀 수용될 수 있도록.
네. 그러니까 지금 탄원서 낼 수 있죠.
예.
왜 못 내요? 시도협회에서 대한태권도협회에서 야 이거 다 채워. 학부모들 뭐 여기저기 뭐 회원들한테 다 채워. 그건 그러니까 쉬워요.
네.
어렵지 않아요. 의지만 했으면. 결과적으로 보면 유예를 할 수 있느냐. 법이 한번 시행되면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이미 저희가 1월에 시행이 됐고 7월 20 <clears throat> 말일까지 했는데 이미 그 사이에 벌써 어린이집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그렇죠.
그것도 이미 노란색으로 다 구조 변경된 차에서 또 사고가 났어요.
예.
그러면 이 안전에 관한 거에서 과연 국가에서 정부에서 협상을 할까? 그 뒤로 한번 물러갈까? 저는 의문입니다. 다만 이제 지원의 문제, 그 형평성의 문제, 어린이집과 아니면 타 어떤 도장과 어떤 형평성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밸런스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쉽게 이렇게 유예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예, 후에 지원이 된다.
그렇죠.
근데 지금 논란이 또 하나 부각된 게 뭐냐면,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국토부 얘기가 틀리고 또 경찰청 얘기가 틀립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관장들이 상당히 지금 헷갈려 하고 있는데 이 문제를 명확히 빨리 해주셔야 되는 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
예.
실례로 9년 된 이상 된 차량은 어린이 차량으로 할 수가 없다.
네. 네.
어디에선 그러고 또 어디선 그건 우린 뭐 단속 소관이 아니다.
네. 네.
이렇게 나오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토부에서는 현재 기존에 나와 있는 차량을 그냥 운행해도 된다.
네.
뭐 도색을 다시 바꾸지 않고 구조 변경 안 하고 그냥 해도 되고 지금부터 나오는 차량에 대해서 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얼마 전 방송에도 그렇고.
네.
근데 경찰청에 다시 우리가 질의했더니 아 그건 국토부 얘기고 경찰은 8월 1일서부터 단속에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럼 한 나라에서 지금 정책이 좀 오락가락하고 있으니까 관장님들이 지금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하루 빨리 이런 걸 하나로 일어나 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지침을 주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지금 정도는 빨리 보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각각의 유권 해석이 다른 거예요. 이거에 이제 지금 이게 이제 핫 이슈로 떠오르다 보니까 유권 해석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약간 엇갈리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에 대한 또 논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일선 주도자들도 좀 그에 대해서 혼란이 좀 생길 수 있을 거라 좀 보고 있습니다.
예.
해야 돼, 말아야 돼. 문대성 의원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앞장서서 하겠습니다. 그 기대감에 기다려야 돼? 해야 돼. 결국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예, 결국 해야 되는 건데 참 깝깝합니다. 저희도 어떻게 지금 뭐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이게 뭐 저희가 뭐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우선 없으니까 다만 좀 이게 형평성에 좀 어긋나지 않게 또 하나는 지금 뭐
탑승자 관계도 지금 문제가 되는 법이 쉽게 말해서 지금 여기 보면은 개인 사업들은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동승자, 예,
지금 많고 지역적으로 경제 활동도 좀 어렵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탑승자를 2명 더 고용, 한두 명 고용한다는 거는 체관 운영에 상당한 문제가 야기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들을 좀 유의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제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그를 건의를 해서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이제 건의하게 되는 요지죠.
저기 김하영 전무이사 협의회장이 이야기했듯이 동승자들이 탑승하는 문제, 이 문제는 좀 정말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에 일선 도장 관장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도장
승하차 시에 어린이들을 내리고 태워줄 수 있는 이 동승자가 꼭 탑승해야 된다는데
지금 동승자가 타고 있는 게 지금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인데 초등학교든 사립 이게 그런 건데 그거는 이제 국가에서 보조금이 나오잖아요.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죠. 네.
예. 근데 민간에서 운영하는 도장, 가뜩이나 지금 도장 경영이 어려운데 거기에서 동승자까지 취업을 시켜라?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어렵죠. 예.
이게 평균적으로 대한민국 태권도장들이 50% 이상이 차량을 두 대를 운영해야 되는데 두 사람을 인력을 고용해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정부 입장에서 고용 창출에 기여한 법안이다. 그럴 수 있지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예요.
그렇죠.
그거는 있을 수 없는 거고, 뭐 세네 대 하는 도장들은 진짜 문 닫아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차량 개조하고 이걸 고용을 한다? 아, 이거는 예.
이건 현실적으로 너무 무리한 법 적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주제로 써가서 합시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대한태권도협회도 지금 뭐냐가 지금 이미 대의원 총회까지 다 통과된 도장 심사부 부가 지금 신설이 이미 승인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왜 안 하는 거예요, 그거를?
지금 아직도 지금 그대로예요.
그래요?
지금 그 여러 사람들이 지적했듯이 대한태권도협회 운영 자체가 경기단체이긴 하지만은 이 실제 운영하는 상당 부분이 일선 지도자들이 심사 추천비를 가지고 이 어떤 재정을 충당을 하는데 거기에 투자하는 비용이 거의 그냥 비중이 얼마 차지하지 않고 실제 여기에서 담당하는 업무를 담당한 사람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네.
거기도 역시 뭐 비정규직이고요. 예.
그렇죠.
이걸로는 대한태권도협회가 지금 일선에 있는 지도자들이 어떤 갈증을 해소시킬 수 없고요. 이 민원 자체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는 이런 거 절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말만 공수표 날리는 거지. 예, 이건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당장 대한태권도협회 그 김태한 회장은 조직 개편을 통해서 약속했던 대로 도장 심사분과 신설하고요. 담당 부사장을 비롯한 신규 인력을 채용을 한다고 그랬으면 신규 인력도 거기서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을 채용을 해서 일선 지도자들이 지금 고충을 받고 있는 거, 애로사항, 민원들 다 처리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국기원 심사에 어떤 문제들, 헤게모니들 정리해야 되는 거고요.
네.
아니, 벌써 3월 말인데 왜 안 하는 겁니까?
협회 일처리 방식이 너무 느려서, 그리고 경기에 너무, 경기는 계속 1년마다 연례 행사처럼 계속 되풀이되어 오는 행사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봐보십시오. 오늘 대한태권도협회 지금 평상시 평일인데 사람이 없어요, 직원이.
물어보면 안 됩니까? 김무성.
김우주 국장한테, 뭐 전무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성재용 전무가 좀 해남에 지금 종별선수권대회 가 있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대한태권도협회 모든 경기는 기술전문위원회 의장을 비롯한 각 산하의 어떤 분과위원장 그리고 모든 걸 위촉을 해서 위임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대한태권도협회에서도 왜 거기 다 내려가냐 이거야. 전무이사부터 뭐 담당 부서장 그리고 담당 직원들 다 내려가 있어요.
직원.
그 비용은 또 어떤 비용입니까? 일선 지도자들이 어떤 일선 지도자들이 아니고 일선 그 회원들이 심사비 어떤 추천료 그게 다 포함 가지고 이제 출장 다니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또 한단 말이에요. 그거는 좀 잘못됐다고 봐요. 감독관으로 TD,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TD라는 개념 있잖아요. 일반 그 세계 태권도 연맹 대회를 하면 TD 감독관, 경기 감독관처럼 대한태권도협회에서 대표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그리고 전무이사는 그 개식을 전후로 해서 전체적으로 또 가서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그 앞뒤로 max 한 30%만 거기 있으면 되죠.
그렇죠.
거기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결제도 챙겨야 되고.
하여튼 뭐 물론 대한태권도협회는 그 경기단체라고 하지만 경기에 신경 쓰는 만큼 일선 회원 도장과 관련된 이 도장 지원 정책에도 좀 많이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이야기했던 풀뿌리 문화 도장 태권도의 근간은 저는 항상 도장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지금 이대훈이 어떻게 태권도를 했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와서 뭐 한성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선수가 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먼저 태권도장에서 시작을 했고 거기에서 두각을 나타내니까 전문 엘리트 선수로 갔고 문대성 선수 안 그랬냐 이거예요. 문대성 위원도 모두가 다 도장에서 시작했어요. 도장이 없어지면은 태권도가 죽는 겁니다. 국가대표 나올 수도 없고 종족의 어떤 위상 찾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풀뿌리 이 문화가 지금 죽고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대한태권도협회든 각 시도협회 전무이사들 모두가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심각성.
네. 그 전에 우리 김태환 회장한테 빨리 촉구를 해서 대의원총회 때 통과된 왜 도장 심사 전담 부서를 왜 설치를 안 하는지, 이러다가 4월, 5월 그냥 쭉 지나갑니다.
갑니다. 예, 가요.
참 문제입니다. 대한태권도협회도. 아, 답답하죠. 이 자리가 이제 그 대한태권도협회 실무를 총괄하는 핵심 실권자 자리입니다. 이게 전무이사 자리인데, 아, 나 개인적으로 이 자리가 좀 탐납니다. 아, 이 자리가 한 달에 월급으로 한 800만 원 이상 가져가죠. 그런데다가 권위도 좋지, 어깨에 힘들어가지, 뭐 상당히 탐나는 자리인데, 제가 만약에 전무이사가 되면은 심사 담당 국장, 경기 담당 국장, 심사와 경기를 확실하게 이원화시켜가지고, 그렇죠.
북으로.
이원화시켜서, 그렇다고 해서 경기 분야에 너무 소외한다는 건 아니고, 경기국장, 심사국장, 물론 심사국장 안에 이제 도장과 관련된 지원 정책이 포함되겠죠. 제가 전무가 되면 그렇게 확실하게 추진하고 싶은데, 일단 뭐 전무가 되려면 이사가 돼야 되는데, 뭐 이사도 안 되는데 뭐 그렇고, 언젠가는 예, 서성원 전무입니다. 아, <laughs> 좋겠는데.
아, 그렇게. 아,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전무이사로 선임이 되시는 거에 대해서.
네, 아, 저를 추천해 주신 이사님들 비롯한 회장님한테 늘 고맙고요. 한혜진 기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이 태권도협회는 경기단체지만 그 뿔뿔이 근간은 일선 태권도장 회원이기 때문에 일선 태권도와 관련된 지원 정책, 활성화 정책 확실하게 피겠습니다. 그러려면 실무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능력과 자질을 겸비한 실무자를 3명 딱 채용해가지고 확실하게 도장 및 심사 지원, 민원 해소 방지책 확실하게 내가 할 자신이 있는데, 그런데 뭐 누가 시켜주나? <laughs> 오늘 주제는 일선 도장계 핫 이슈죠.
예.
승품단 심사 평가 방식 완화를 둘러싼 치열한 논쟁을 오늘 다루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돌변하게 되는 이유를 제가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국빈이 돌변했다 이런 표현을 쓰시네요. 심사 평가 방식 완화에 대해서 과연 일선 태권도 지도자 관장들이 어느 정도 찬성을 한다고 보십니까?
네. 제가 봤을 때는 70% 이상이 찬성한다고 봅니다.
아, 70% 이상이 찬성을 한다.
개정안에 대해서.
아마 가장 많은 민원이 온 것 같아요.
아, 가장 많은 민원이 왔다.
반대쪽의 의견이 좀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네, 반대쪽 의견이 훨씬 많다.
어린 애들한테 그런 부담감을 줄여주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하자는 그런 취지인데 이거를 뭔가 태권도를 아주 저해하는 그런 느낌으로 소수인들이 이야기하는데 그 주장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게 획일화적으로 딱 정해놓은 거 아닌가. 예, 유도리 없이. 그래서 좀 걱정돼요. 대부분이 우려하는 사람이 많이 해요.
아, 우려하는 사람이 많습니까?
왜냐면 5장으로 하면 자기네들도 창피하거든요.
네.
예를 들어 100명이 심사를 보잖아요. 그러면 물론 제 주관적인 기준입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한 95명은 불합격시켜야 돼요. 저게 우리의 지금 현실이란 말이에요.
네.
네?